너무 달다.
최고죠?
안녕. 오늘은 말도 안 되는 오타쿠 저격 유닛이 탄생했기 때문에 앨범깡을 할 겁니다. 진짜 어떻게 최애가 윤정한, 차애가 전원우인 사람에게 정한 원우라는 말도 안 되는 유닛이 다가올 수 있는지. 제가 예사에서 예판 시작하자마자 일반반 하나랑 위버스 앨범 하나를 샀는데 예사 포카가 금발인 걸 보고 한 장을 더 샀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먼저 왔어. 나중에 산 게 먼저 오고 예판 시작하자마자 산 건 아직 출고도 안 됐어. 이게 말이 되나? 여튼 그래서 이거랑 또 위버스 버전 포카의 금발이 너무 예뻐서 한 장 알라딘에서 급하게 또 산 거. 일반반부터 뜯을게요. 윤정한 금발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제발 윤정한 금발 포카 가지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금발 정한, 금발 뽀삐 정한 특전 포카 주세요. 살짝 보였는데 원우 같은데 나? 와, 앨범 완전 고급지네. 하나, 원우 같아 근데. 하나, 둘, 셋. 원우다. 근데 원우도 이번에 너무 예뻐가지고 미쳤음. 그냥 기절이야. 근데 나 진짜 이 금발 너무 좋은 것 같아. 제가 금발 처돌이거든요. 이거 완전 고급져? 짠. 이렇게 하면 원우고 이렇게 하면 정한이고. 자, 포카가 여기 있거든요. 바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 보이네요. 휴. 뭐가 유닛이고 뭐가 셀카일까? 뒤집게. 하나, 둘, 셋! 으아, 원우다. 뭐야. 평소에도 원우 찾지도 못하고 원우가 나왔습니다. 금발도 아니네요. 아, 물론 이것도 너무 예쁘지만 전 금발이 갖고 싶었단 말입니다. 처음으로 원우 세트를 가져보네요. <laughs> 이거 CD 누굴까 한번 볼까요? CD도 원우인가? 오, CD도 원우야. 나 갑자기 원우와 인연이 깊어졌어. 13명일 때는 최애가 죽어도 안 나오더니 2명이어도 최애가 안 나오네요. 이게 접지 포스터인가? 맞네. 이게 정한이네요. <laughs> 안녕. 처음 본다, 정한아. 오, 유닛 접지도 있구나. 좋은데? 앨범 완전 소장같이 쩌는데 너무 예뻐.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진이야. 어떻게 진짜 이 회사 추천으로 이루어진 조합이 역시 플레디스는 변태가 확실합니다. 미쳤죠? 빨리 금발 보여주세요 이제. 금발 보여줘! 으아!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 너무 아름답잖아. 진짜 미쳤나? 진짜 오라버니들 너무 작정하셨잖아요. 아, 진짜 짜증나. 미쳤음. 이렇게 아름다운 금발 포카가 나에게로 오지 않았다고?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말이 되나? 다음 1번방 깡에는 꼭 금발을 정한이든 원우든 금발로 와주길 바라며 빠르게 위버스반도 하나 까봅시다. 위버스반의 그 미친 금발 포카 여러분들 보셨나요, 다들? 저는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해. 아니, 이렇게까지 돈을 벌고 싶다고? 라고 생각했어요. 제발 나에게 금발 정한이 포카를 주라. 제발. 이거 위버스반이 진짜 위험한 거 알죠? 안 나오면 계속 사고 싶단 말이야. 또 과대포장에 자그마한 위버스 앨범과 또 이 알 수 없는 <laughs> 데자뷰인가? 똑같은 책갈피 같은 거 열어볼게요. 제발 금발 정한 나에게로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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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야? 아, 금발 어디 갔어? 금발 어디 갔냐고. 그럼 다음 앨범 깡 때 금발만 나오는 건가? <laughs> 나 금발 갖고 싶어. 그래도 정한이가 와줬습니다. 그래도 이번 포카 좋은 점. 아니, 이 위버스반은 또 그 이상한 재질인데 완전 싸구려 종이 재질이고 이거는 코팅된 원래 포카 재질임. 그리웠다 이 재질. 이게 포카지. 그래도 정한 원우가 한 번씩은 출석을 해줬습니다. 다음에는 꼭 금발 정한이도 와주길. 제발 제발. 자, 오늘도 까보겠습니다. 똑같이 예사고 제발 금발 정한아. <laughs> 제발 진짜 제발 진짜 부탁하마. 잠깐만. 아, 중복 같아. 이거 또 원우 같아. 왠지 똑같은 원우 같은데? 똑같지요? <laughs> 아, 한 번에 시켰어야 돼. 한 번에 시켰으면 중복 아니었을 수 있었을 텐데. 이건 뭐지? 저 이거 한 장 더 있죠? 자, 두 장. 지난 앨범깡 결과 여기다 두고 <laughs> 똑같은 거 두 장. 이래서 따로따로 한 장씩 시키면 안 됩니다. 위버스 버전부터 뜯어볼게요. 제발. 제발 금발 정한아. 나에게로 와. 진짜 부탁한다. 아! 원우다. 숑. 나는 정말 금발하고 인연이 없나봐. <laughs> 아니, 예사특전은 다 금발이고 위버스 버전은 흑발 원우가 나왔고요. 진짜 나한테 노랑 머리 친구는 왜 하나도 오지 않지? 나는 티저가 뜬 순간부터 금발만을 외쳐왔는데 <laughs> 이젠 비닐도 안 뜯어지고 말이야. 진짜 이러는 거 아니야. 내가 금발 정한을 그렇게 사랑하는데 나한테 금발 정한을 하나도 안 줄 수가 있나? 진짜 에바잖아. 제발 <laughs> 제발 제발. 나 진짜 부탁했다. 나 진짜 금발 부탁했어. 나 진짜 금발 부탁했어. 나 진짜 부탁했다. 일단 이렇게 뒤집고. 어! 금발 배경이지? 금발 배경이잖아. 이거랑 좀 다른다? 헉!
금발 정한 같은데? <laughs> 미쳤나봐. 미친 거 아니야? 금발 정한아, 나에게로 왔니? 여러분, 저도 금발 정한이 있는 사람이 되었네요. 아, 나 지금 진짜로 너무 <laughs> 기분이 좋은데? 아! 정한아, 너무 아름답잖아. 진짜 미쳤네. 와, 씨. 어떡해, 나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 CD는 과연? CD 지난번에 원우 나왔으니까 정한 나왔으면 좋겠다. 올 대박. 아싸. 아싸. <laughs> 자, CD 두 벌 했고요. 접지, 개인 접지 포스터. 이번에도 정한이군요. 와, 나 지금 진짜 개행복해. 미쳤음. 저에게도 금발 정한이가 찾아왔네요. 이거 예사 원우는 중복이니까 하나는 교환을 좀 구해보고. 나 진짜 미쳤다. 어떡해, 너무 예쁘. 아, 진짜 행복하다. 이것이 행복이지. 아름다운 금발 정한이를 뽑은 것으로 THIS MAN 앨범 깡은 아마도 끝! <laughs>
꿈속에 꾸었던 따라따.